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데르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질문받은 것 중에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모니터가 오래됐어요. 그리고 뭐 또 있죠. 이번에 사진을 시작하면서 모니터를 좀 바꾸고 싶은데 어떤 것을 구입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추천 좀 해주세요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함정이 있죠. 저 역시 좋은 모니터를 쓰지 않는 상황에서 좋은 모니터를 고르는 요령, 돈 많으면 그냥 에이조 사면 됩니다. 그죠? 근데 돈 많으시면 이제 에이조 그냥 사면 돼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에이조 정도의 성능을 구입하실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고, 실제로 뭐 여유가 되더라도 굳이 모니터에 그 정도 가격을 투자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전자에 해당됩니다. 그 정도의 모니터에 투자할 여력이 없어요. <laughs> 일단은 계속 이야기해보면, 일단 먼저 색 공간에 대한 이해가 먼저 좀 필요합니다. 좋은 모니터를 고르는 요령에서 일단 심도에 대한 부분을 좀 이야기해야 되거든요. 비트 심도. 이제 sRGB와 Adobe RGB라는 색 공간을 좀 이해하셔야 되는데, 이 sRGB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서 댁에서 사용하시는 일반적인 보급형 모니터가 보여주는 색 재현력의 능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컬러의 그런 표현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말해서. 그리고 이제 Adobe RGB 같은 경우는 이제 그 sRGB보다 좀 더 많은 영역의 색을 표현을 해줍니다. 근데 이게 무조건 마냥 모든 컬러에 대해서 그 풍부한 컬러를 보여주느냐, 또 그건 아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sRGB 같은 경우가 일단 나온 이유를 먼저 보면은, 이제 어도비사에서 <clears throat> sRGB가 나온 이유가 아니죠. Adobe RGB가 나온 이유를 보면은, 이제 어도비사에서 이제 sRGB로 계속 보다 보니까 이게 천연색, 그러니까 자연색 있지. 자연색을 구현하는 데 있어 가지고 한계가 좀 보이더라 이거죠. 그래가지고 어도비사에서 어떻게 했냐, 녹색과 그 다음에 노란색 이쪽 부분을 파란색, 녹색, 녹색, 파란색, 노란색까지 영역을 이렇게 좀 더 넓혀놨어요. 넓혀놓다 보니까 천연색에 일단 표현하는 데 있어 가지고 좀 더 풍부한 색을 많이 표현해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긴 거죠. 하지만 이게 마냥 장점이 생긴 건 아닙니다. 그런 이제 색 공간을 만들음으로 해서 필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Adobe RGB를 지원해야 된다는 거죠. 사실 이렇게만 보면은 그 Adobe RGB 사는 게 맞아요, 모니터. 근데 마냥 Adobe RGB가 좋냐라고 물으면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첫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가, 이거 제가 이유를 말씀드리기 먼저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 어떤 블로거나 유튜브 유저분들 제가 공격하려는 건 아니에요. 절대로 절대로 뭐 그분들에 대해서 날이선 대화를 하고자 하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모니터를 일단 리뷰를 했어요. 리뷰를 하는데 확실히 Adobe RGB 모니터 좋네 라고 말씀하시면은 이제 그분의 컴퓨터의 그래픽 카드가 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이 뒤에 있는 모니터가 GTX 1060, 얘가 GTX 1050 Ti거든요. 근데 이런 그래픽 카드로는 어도비 RGB 컬러 재현 못합니다. 어떤 그래픽카드를 써야 되냐면은 그 어도비 RGB를 지원할 수 있는 전문가용 그래픽카드를 써야 돼요. 쿼드로급이라 그러죠. 그런 모니터, 그런 그래픽카드를 사용해야지 그 어도비 RGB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애초에 그래픽카드에서 보낼 수 있는 신호가 sRGB라면은 모니터는 아무리 어도비 RGB라도 색을 sRGB밖에 못 보여줘요. 그래픽카드와 모니터가 똑같은 색을 지원해주는 것을 맞춰가지고 딱 세팅을 해야지 여러분은 정확한 어도비 RGB, 그러니까 10비트 컬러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모니터로. 어도비 RGB를 제가 선뜻 추천해드리기 힘든 이유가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활용도에 따른 문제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중형이나 뭐 대형인화를 하신다면은 당연히 좋은 모니터에 그 그래픽카드도 지원하는 그런 모니터를 지원하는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셔가지고 세팅해야 하는 게 맞아요. 제가 실제로 예전에 IPS 패널에 sRGB 그 색역을 가지고 있는 모니터로 작업을 한참 하다가 이제 모니터를 바꿨어요. 한번 바꾼 적이 있는데 델에서 나오는 이제 모니터로 이제 바꿨는데 그건 어도비 RGB 컬러를 지원하고 하드웨어 calibration을 지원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모니터를 이제 사용하다가 이제 그걸로 새로 받은 모니터로 작업을 해가지고 대형 인화를 한번 해봤는데 기존에 작업했던 모니터와는 완전히 다른 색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예. 모니터로 보여주는 그 컬러 자체가 그대로 인화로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 인화의 크기가 작으면은 그게 사실 그게 무의미해지거든요. 근데 인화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런 부분들에서 차이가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전시회를 생각을 하고 계신다거나 아니면은 좀 뭐라 그래야 되나, 뭐 어떻게 설명드려야 되나요? 예. 대형 인화를 주로 많이 하신다면은 여러분들께서는 sRGB에 이제 그게 맞는 그래픽카드, 쿼드로급의 그런 그래픽카드를 맞춰주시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은 여러분들께서 그냥 웹에 게시하시고 또 인화를 하되 뭐 그렇게 뭐 요 정도 앨범 사이즈 요 정도라든지 아니면은 또 뭐죠? 그 SNS 용도 그런 용도라면은 굳이 어도비 RGB로 가실 필요 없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calibration은 지금도 대형 커뮤니티 사이트 아시죠? 여러분들께서 중고 거래를 위해서 가입하신 그곳, 예, 저도 그 중고 거래를 위해서 가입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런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도 상당히 유명한 논쟁거리가 되죠. 캘리브레이션. 그리고 블로거 분들 뿐만 아니라 아니면 유튜브 영상에서, 유튜브에서도 지금 뭐 calibration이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은가에 대한 이야기가 되게 많고, 제가 예전에 어떤 영상 찍는 그 비디오 아티스트 분에게 제가 댓글을 달아드렸는데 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생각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댓글을 달았어요, 그때. 어쨌든 간에 이제 calibration이 필요한가 아닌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면은 이건 뭐 필요한가 아닌가에 대한 논쟁거리가 아니라 해야 됩니다. 예. <laughs> 이건 캘리브레이션 해야 돼요. 예. 왜 그러냐면은 그 캘리브레이션 자체가 이렇게 이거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저한테 물을 수 있어요. 아니 그래요. 내 모니터는 캘리브레이션 했어요. 했다고 칩시다. 예, 했는데 만약에 내 모니터를 보는 다른 사람들은 모니터는 calibration이 안 돼 있거든요. 그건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라고 저한테 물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도 모니터 캘리브레이션 굳이 안 돼 있는데 내가 왜 캘리브레이션 해가지고 그렇게 작업할 필요가 있나요? 라고 물으실 수 있어요. 그럼 제가 거기서 어떻게 대답해야 되나요? 아, 그게 아니죠. 사진가는 정확한 색을 봐야 됩니다. 라고 말하면 그 사람은 초보입니다. 자, 뭐냐면은 calibration은 기본적으로 개념 자체를 잘못 잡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잡는 거예요. 정확한 색을 구현하기 위함이 아니라 일관성 있는 작업을 위해서요. calibration은. 여러분들께서 모니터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1년이건 2년이건 3년이건 쭉 쓰시다 보면은 1년이건 2년이건이 뭡니까? 예, 한 달, 두 달만 지나도 여러분이 인지하지 못하는 영역으로 색이 조금 조금 조금씩 변하겠죠. 근데 그 변하는 것을 캘리브레이션 장비를 쓰게 되면은 계속 원점으로 돌려주고 또 변하면 다시 원점으로 이렇게 돌려주고, 자, 이게 바로 캘리브레이션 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죠? 1년이든 2년이든 3년, 4년, 5년이든 하나의 모니터로, 하나의 캘리브레이션 장비로 계속 주기적으로 해줌으로 해서 보름 간격, 한 달 간격으로 계속 주기적으로 해줌으로 해서 계속 같은 컨디션의 컬러를 계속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가장 큰 장점이죠. 일관성 있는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 자, 이거는 인화물에도 다 바로 적용이 되는 부분인데요. 인화물, 그러니까 상업사진가들은 로스를 정말 줄이는 게 중요해요. 인화를 했는데 만약에 프린터에서 인화를 했는데 컬러가 이상하게 나오잖아요. 그럼 그거 다 버려야 돼. 그거 다 돈이란 말이죠. 예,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딱 캘리브레이션 한 상태에서 이거를 프린트와도 맞춥니다. 프린트도 캘리브레이션 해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죠? 얘랑 얘랑 색이 똑같아지죠. 얘로 보는 거, 얘로 보는 거 그대로 일치시킨 이미지가 딱 나오게 되는 겁니다. 계속 1년이건 2년이건 3년이건 4년이건 계속 그런 식으로 작업할 수 있는 거죠. 정말 이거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지금은 잘 모르실 수 있고 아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사진을 하다 보면은 색에 대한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습니다. 그 때가 있어요. 그 때를 넘기면 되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모니터 calibration을 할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유가 되면 무조건 해야 됩니다. 여유가 되면이죠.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시면은, 금전적인 여유가 있으시면 무조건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려야죠, 솔직히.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굳이 무리해서 할 필요는 없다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좀 요즘 나오는 모니터들이 그렇게 허접하지는 않아요. 뭐 1년 만에 뭐 색이 변하고 막 우리가 모르는, 인지하지 못하는 영역에서 조금 조금씩 변하긴 하겠죠. 하지만은 그 예전의 모니터처럼 그렇게 해서 컬러가 확 틀어지고 그런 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모니터 캘리브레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보정을 좀 해야 되겠다, 그리고 색에 대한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라고 느끼시는 그 시점에 캘리브레이션 장비를 구입하시면 되겠고, 모니터 캘리브레이션 하는 장비의 가격은 제가 쓰는 건 i1 프로인데요. 금액이 34만원 정도 하거든요. 지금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제 스파이더도 있죠. 스파이더 메이커도 있는데 데이터 컬러에서 나온 거, 그것도 거의 가격이 비슷합니다. 예전에는 스파이더 컬러가 좀 쌌었는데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요즘에는. 뭐 어쨌든 간에 뭐 그런 식으로 장비를 구입하셔가지고 여유가 되실 때, 굳이 억지로 하라는 말씀 안 드려요. 여유가 되실 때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많이 부족했을 거예요. 아마 제가 모니터에 대해서 솔직히 뭐 리뷰를 안 했잖아요, 이때까지. 왜 그러냐면은 제가 모니터에 대해서 리뷰를 할 만큼 그런 지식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모니터의 성능, 그 데이터상에 나와 있는 지표 이 정도는 볼 줄 알죠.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정도가 아니라 정말 정밀하게 테스트를 스스로 하고 제가 스스로 검증을 해서 보시는 영상을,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당당하게 딱 대놓고 이거 추천합니다 라고 말하기에는 제 능력이 조금 아직까지 많이 부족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그 사진을 이제 올리세요. 이제 SNS를 하는데 그 SNS에 올라오는 사진들을 보면은 참 부럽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제가 예전에 느꼈던 그 감정을 사진으로 그냥 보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참 이런 거죠. 지금 이 늦은 시간에 카메라와 삼각대만 들고 맥주 하나 들고 강변에 나와서 그 셔터를 누르는 그 재미, 그 재미만 느껴도 나는 정말 막 기분이 좋은 거 있잖아요. 예전에 직장생활 당시였는데 그때는 진짜 그게 제 삶의 낙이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주말이면은 어김없이 출사를 계획하고 그런 부분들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좀 즐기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여러분들도 사진을 계속 이렇게 즐기면서 하긴 힘들 거예요. 그리고 슬럼프도 분명 올 겁니다. 슬럼프도 올 거고. 근데 그 슬럼프가 사실 여러분들 스스로 만드는 거죠. 누가 만드는 게 아니라 외부적으로 어떤 조건이 와서 슬럼프가 생기는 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 슬럼프가 생기는 거예요. 사진 실력이 더 이상 안 늘어난다는 거죠. 그때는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좀 더 이때까지 배웠던 공부의 깊이가 얕다는 겁니다. 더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거기서. 더 많은 사진을 보고 더 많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게 그런 거예요. 나는 공부를 하는 것 같고 사진도 많이 찍는데 사진 실제로 별로 안 된다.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께서는 사진을 적게 찍고 계시는 거고요. 그리고 적게 공부하고 계신 거고 적게 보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찍고 그리고 더 많이 뭐라 그러죠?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 그 스스로 뭐 창조적인 생각들은 가지시고요. 아니면은 <clears throat> 한 번씩 조금 쉬어가는 느낌으로 좀 다른 장르, 한 장르만 빠지지 마시고 다른 장르의 사진도 한번 들어가 보시는 그런 사진 생활 됐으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